자, 아까 전에 이제 직접 만든 클래스는 뭐 이렇게 처리하는 게 좋다고 했는데, 자, 근데 한 가지 좀, 예, 그 정리를 좀 하자면, 참고로 ApplicationRunner 같은 애는 어, 그 Bean과 람다 조합이 좀 더 좋아요. 그러니까 인터페이스를 그 리턴 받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Bean이랑 람다 조합으로 하면 좀 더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다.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내가 만든 객체를 Bean에 등록할 땐 component 하는 게 맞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된다 이거예요. 근데 ApplicationRunner랑 아, ApplicationRunner 같은 경우는 약간 Bean과 플러스 알파 람다식이 조금 더 가독성이나 여러 면에서 좀 좋습니다. 왜냐면 코드가 약간 지저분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짜다가 계속 확장시켜 나가다 보면. 예, 그래서 일단은 예, Bean으로 일단 갈 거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내가 직접 만든 애를 Bean에 등록하고 싶다 이러면 무조건 클래스로 따로 빼, 아, 그 만드신 클래스에다 component를 등록하시면 됩니다. 예, 굳이 무리해서 Bean으로 넣으실 필요는 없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좀 지우고, 자, AppConfig 쪽에 그냥 이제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자, 이쪽에서 람다식이랑 좀 엮어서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전에는 어떻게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 만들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일단 오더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뺄게요. 나중에 이제 필요하면 뭐 필요한 거 쓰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하시고요. 자, 여기 내부에서 어떻게 하면 돼요? 자, 리턴 할 때 그냥 얘를 그냥 바로 이렇게 생성자 함수를 리턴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여기서 얘를 어떻게 정의하는지를 여기서 명세해 주셔도 돼요. 자, 그리고 얘를 my application runner가 아니라 ApplicationRunner. 그러니까 다시 제가 아까 만든 거는 my application runner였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쓰려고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네, 그런 애들은 따로 빼도 되는데 ApplicationRunner는 여러분들이 customizing 하실 거면 Bean에서 하시는 게 낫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 my application runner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따로 객체로 만들 거면 여러분들이 component annotation 붙여 쓰시면 되고, 그냥 이 ApplicationRunner를 여기서 그냥 바로 쓸 거면, 아, ApplicationRunner를 뭔가 할 거면 예, 그냥 Bean에 등록하시는 게 낫다는 거죠. 제 말은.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 그 ApplicationRunner를 그냥 직접 예, 여기서 만들어서 리턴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만드시고 얘가 빨간 줄이 뜨는 애는 이유는 override 해서 아까 전에 run 이렇게 처리했잖아요. 그걸 안 했기 때문이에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 자, 자 여기서 이제 new하고 override하고 run하고 자, 여기서 exception 에러도 잡을게요. throw exception 네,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서 출력을 뭐 이렇게 잘 돌아가는지 확인할 수 있는 네, 그것도 출력해 볼게요.
자, 해주고 잠시 자, Bean 했고, 자, 요게 잠시 요거 인터페이스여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자, 그러면 자, 요거 잠시 return new, 잠시 요거를 자, 이게 지금 자, 사실 이전에는 저희가 이렇게 했잖아요. 자, 근데 어 이전에는 new하고 뭐 my 뭐 ApplicationRunner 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왜 그럼 이렇게 상세 구현을 여기서 하, 해야 되냐? 자, 얘는 인터페이스이기 때문이야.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인터페이스죠. 자, 그럼 인터페이스는 구현체가 아니라 추상, 예, 추상적인 뭔가 설계도잖아요. 그러니까 그 설계도를 받아서 우리가 직접 구현을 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요거를 지금 받아서 이제 처리를 하고 있고, 자, 일단 요거랑 아, 하나 더 만들 거여서 그 밑에서 그 뭐 하나를 좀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랑 이제 Bean으로 하나 더 등록을 하자면, 자, 이렇게 하고 어플리케이션 my application 투라고 하시고요. 자, 여기서는 자, 요렇게 할게요. 자, 람다식으로 표현해 볼게요. 자, 요거를 요런 람다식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고 요런 식으로. 네, 요런 식으로 하는 거죠. 자, 근데 이거를 저희가 보통 어떻게 처리했어요? 여기서 바로 처리할 수도 있는데 얘를 어떤 method로 빼서 처리했었죠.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면 work 원, 네, 그리고 work 투 뭐 이런 식으로 빼서 처리했었잖아요. 네, 이것도 그냥 여기다 적용할게요. 자, 여기 밑에다가 private 내부적으로 쓸 거니까 void work 원 그리고 네, private void work 투 이렇게 두 개 만들어서 실행해 볼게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만드는 거를 여기서 ApplicationRunner를 직접 이렇게 만드셔도 되는데 이렇게 만들면 여러분들이 람다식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요거 <clears throat> 매개 변수 제가 받는 걸 좀 빠뜨렸는데 이런 식으로 받아야 돼요. 요거를. 요게 이제 달라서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자, 들어가서 그냥 볼게요. 네, 요거죠, 요거. 네, 요거를 이렇게 넣어 주셔야지 override가 정상적으로 작동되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없습니다. 자, 아무튼 네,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new하고 이렇게 return하는 걸 만드셔도 되고요. 요런 식으로.
예, 여러분들이 근데 이게 조금 보기 안 이쁘다 이러시면 람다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도 표현할 수가 있다. 예, 요거랑 요거랑 지금 같은 표현이에요, 여러분. 예, 람다식이 좀 더 깔끔하긴 하죠. 예, 그래서 아까 전에 뭐 이렇게 return하고 화살표 써서 이렇게 처리했던 이유가 여기 조금 더 깔끔하기 때문에 요게 싫으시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뭐 구동했을 때 문제가 특별히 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가 뭐 가령 뭐 예를 들면 work 원, work 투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하면 자, 순서대로 얘가 이제 실행이 되고 이렇게 찍히는 거죠. 자, 원, 투 하고 뭐 my application runner 이렇게 처리가 되죠. 네. 자, 얘가 먼저 실행이 됐죠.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다.